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이 상황 정황을 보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상황, 벌어진 일들을 보면 분명히 처음부터 의도를 가지고 접근한 가해자들이거든요. 범죄자들인 거죠. 그래서 정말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, 그러니까 피해자가 가지고 있는 가장 약한 마음을 파고들어요. 그래서 지금 일상에서 힘든 거, 일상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들, 받고 싶은 칭찬 이런 걸 통해서 말 그대로 길들이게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피해자들의 경우에는 나에게 그동안 정성 들여준 행동들이 있잖아요. 말과 선물, 뭐 칭찬, 지지, 내 고민을 들어줬던 시간, 이런 것들 때문에 또 한켠에 부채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. 또 하나는 본인이 제공했다라고 하는 죄책감까지 또 포함이 되기도 하고, 그동안 그 사람과 나는 좋은 관계를 맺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설마 그 사람이 나를 정말 그런 의도였을까? 사람들, 어른들은 그렇게 보지만 나는 그렇게 보지 않아 라고 해서 끝까지 그 모습을 고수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모습을 보면 이제 주변의 어른들 입장에서는 너무 답답하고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는 걸 왜 몰라 이렇게 다그치게 돼요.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이중으로 상처를 받게 되죠. 나랑 관계 맺었던 사람이 나를 결국 그런 대상으로 했다는 것을 인정해야지 되고, 또 하나는 주변 어른들에 의해서 그것을 받아들여야지만 되는 마음의 간극을 갑자기 확 좁혀야 되는 시간들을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주변 어른들이 이런 경우에 바로 아이들의 마음을 좀 공감해 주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바로 이제 아이들이 그런 마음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 충분히 인정한다. 충분히 알 것 같다. 그런 마음 때문에 되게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든다. 그래서 결국 그 마음을 갖는 것에 대해서 좀 공감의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우리가 인간의 마음이 움직인 만큼 다시 이 마음을 수습하는 데는 시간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단박에 이런 사실들, 범죄의 사실들을 강조하고 강요하기보다는 서서히 아이가 알아차려 갈 수 있도록, 그게 지금 당장이 아니라 조금 시간이 지나서도 아, 언젠가는 이게 이런 상황이었구나라는 걸 받아들일 수 있도록 공감과 시간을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